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이 경남과 광주가 만났습니다. 다섯 경기 무패도전 경남, 열 경기 무패도전 광주. 어느 팀이 웃을까요? 오늘은 고동민 선수가 경남의 골문을 지키겠습니다. 이민기, 박재환, 김명준, 이준재 선수고요. 허리라인은 김범용, 이광진, 모재현 선수가 나왔습니다. 공격 에르난데스, 티아고, 윌리안, 외국인 삼총사가 나왔네요.
아무래도 삼 일 간격으로 경기를 하고 있는 경남으로서는 체력적인 안배도 필요한 어느 스타팅 멤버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자, 광주 보겠습니다. 김경민 골키퍼고요. 안영규, 김재봉, 김현훈 선수입니다. 이으뜸, 박한빈, 이순민, 이민기, 거의 뭐 고정 출연 같아요. 엄지성, 허율, 헤이스 선수입니다.
어, 지난 경기에 비해서 허율 선수와 그리고 이민기, 이순민 선수가 이제 스타팅으로 나오는 모습인데
노란색 상하의 원정팀 광주입니다. 붉은색이 섞여 있는 상의 홈팀 경남입니다.
어, 주 공격수로서 역할을 내 보여주고 있는 게 지금 이, 이 엄지성 선수죠.
에이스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천이 년생이니까 아직도 뭐 광주로서는 큰 자산이 지금 무럭무럭 자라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티아고, 아, 에르난데스, 네, 에르난데스 윌리안, 오, 자, 어, 광주가 최소 실점을 할 수 있는데 큰 어, 공헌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왼쪽 가운데 비어 있어요. 자, 윌리안, 윌리안 슛! 골키퍼 막아냈어요. 맞습니다.
네,
자, 짧게 코너킥 돼봤습니다. 크게 올라가기 직전, 어, 허를 찌르는군요. 반대쪽에서 올라갑니다. 헤더! 흘러나오는 세컨 볼. 자, 윌리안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공을 밀어줬고요. 자, 수비 끌어내고 다시 한번 올려줍니다.
낮았죠.
네.
네.
자, 계속 압박해가고 있는 경남입니다. 이번에는 반대쪽 이광진 쪽입니다. 잘렸습니다. 이제 역습 가겠죠. 오, 뺏어냈어요.
자, 잘 끊었어요. 잘 끊었어요.
뺏어냈어요. 중앙 쪽 왼발 슛 굴절. 다시 한번 헤더 흘러나온 볼 뒤에서 잘라냅니다.
자, 지금 이민기 선수 인터셉이 좋았는데, 자, 헤이스 선수 볼, 아, 살리질 못하네요.
네. 두 팀의 세트피스, 코너킥 세트피스 패턴이 지금 공교롭게 똑같았어요.
비슷했죠?
네.
네, 주고받고 뒤에서 돌아 나오는 선수에게 연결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은 어, 비슷하게 나타났습니다.
네. 네. 이 한 팀당 벌써 이제 열네 경기 정도씩 했으니까 상대 팀으로 하여금 비디오 분석할 수 있는 기회는 다 제공한 거거든요.
네, 자,
네, 자, 왼쪽 뚫고 들어갑니다. 박스 중앙 쪽 흘러나온 볼 왼발 슛!
어, 약했어요. 헤이스.
헤이스입니다.
네.
자, 첫 번째 슈팅이 헤이스의 왼발에서 나왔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어, 세 명의 어, 선수 조합 플레이가 지금 잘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한 선수가 좀 펄펄 날면 다른 두 선수가 좀 쉬더랬고요.
<laughs> 자, 헤이스.
자, 박스 오른쪽 때릴 듯 하다가 각도가 안 나왔어요. 다시 뒤쪽 내줬고 찍어 올려주었습니다.
허율이 높이, 허율이,
헤더!
넘깁니다. 공을 편안하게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깔아줬습니다.
자, 윌리안 빠졌죠?
윌리안입니다. 윌리안, 윌리안 한번 접고 왼발 다시 한번 접고 두 번째 밀어서
윌리안! 자, 제치고! 자, 지금 예.
공을 뺏어냅니다. 다리를 딱 잡고 막아섰어요.
네, 윌리안 선수가 첫 번째 반대로 접었을 때 왼쪽으로 밀어넣었으면 하는 뭐 결과론적인 아쉬움이 있는 장, 아, 경남의 공격이었습니다.
네, 네,
하지만은 그 이전에 아, 순간적으로 하프 스페이스를 빠져나가면서 볼 받아줬을 때 기회를 만들어냈던 경남의 미드필더 플레이가 어, 조금 더 그런 부분이 자주 나와야 되는 경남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죠. 지금 이 패스 하나가 안영규, 김재봉, 김현훈 라인을 완전히 무너뜨렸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그 패스 이전까지는 자, 뭐
네. 자, 어느 쪽 줄까요? 직접 때립니다.
와, 박한빈!
들어갔어요. 원더골이 나왔습니다. 박한빈.
이야, 이런 정말 멋진 슈팅을 이 무더운 날씨에 볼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허를 찌르는 중거리 슈팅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이 더운 날씨에 시원함을 느끼게 해주는 정말 빨래줄같이 쭉 뻗어나가면서 아, 고동민 골키퍼 손을 뻗어봤습니다만은 미칠 수 없는 정말 원더골이 아, 선취골이 나왔습니다.
네. 전반 이십팔 분에
아, 본인의 올 시즌 첫 번째 골을 기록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도 리그 프로 출장 백 경기째가 되는 걸로 네, 기록 어, 정말 기억에 남는 골이 됩니다.
아, 그러네요. 네. 축하골이 됐네요. 네.
자, 티아고!
자, 달리면서 슛 땅볼!
아, 아무래도 거리가 <laughs> 다소 멀었기 때문에
김현훈 선수가 오늘 적극적으로 조율을 하고요.
네, 어, 이 볼. 자, 반응 빨라요.
자, 몰고 들어갑니다.
광주 선수들. 자, 왼쪽에 으뜸, 이뜸 나가죠.
왼쪽 비어있죠. 자, 직접 선택할 듯 밀어줍니다.
이뜸. 자, 일단 옵사이드 안 불렀고요.
슛! 세컨 볼 걷어냅니다. 어, 이것도 처리되질 않았어요. 자, 집중력이 흐트러져 있어요. 다시 오른쪽 헤이스입니다. 헤이스 내줬고
아, 자, 박한빈 선수 잘 빠져 들어가긴 했습니다만은 어, 공수의 전환이 특히 이제 미들 지역에서 빠르고는 있습니다만은 아, 뭐 굳이 광주도 얘기한다면 전방에서 어떤 음, 공 슈팅 기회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오지는 않고 있죠.
골킥입니다. 네, 네, 네,
아, 그만 어, 어떻게 보면은 아무래도 어, 경남의 공격력이 워낙 어, 강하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조금은 어떻게 보면 엉덩이를 조금 빼면서 지금 공격적으로 나가는 경향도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경남 좀 정교해질 필요가 있겠어요.
네.
자, 크로스 올라가기 직전 한번 feinting 올라갔습니다. 높습니다. 헤더 흘러나온 볼 슛! 슛!
티아고!
들어갔어요. 밀려 들어갔습니다.
네, 골이에요, 티아고.
밀어넣기 밀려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되면 티아고 선수 두 경기 연속 골을 기록을 하게 되겠고요.
네.
자, 지금은 크로스 이후에 떨어지는 세컨 볼에 대해서 티아고 선수의 집중력이 높게 나타나는 그런 장면이고요.
네.
자, 이 볼이 이제 이민기 선수의 못 맞고 떨어지는 볼이 자, 그대로 티아고 선수의 앞에.
네. 왼발에 걸렸어요. 여덟 번째 득점입니다. 열 경기에 팔 득점.
네. 자, 멀티골을 잘 넣는 티아고 선수가 오늘도 역시 경남의 해결사로서의 역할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박한빈 선수의 삼십 미터가 넘는 정말 원더골을 통해서 선취 득점을 했던 광주.
이런.
그렇지만은 경, 전반전 경기 종료 직전에 불과 이 미터 앞에서였던 티아고 선수의 동점골로 어, 전반전은 정말 팽팽하게 일 대 일로 맞선 두 팀의 경기였습니다.
네. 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경기장에 그늘이 반 이상 차지하기 시작합니다.
네, 광주 역시 뭐 선두 일 위 팀답게 지금 상당한 저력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아, 동점골에도 흔들리지 않고 자기들의 경기를 이어가려고 할 것입니다.
네. 네.
허율 선수의 신장을 이용한 그런 롱스로잉이었기 때문에
네. 자, 왼쪽 이것도 정확도가 부족했고요.
자, 코너킥이다.
맞고 나갔네요. 코너킥. 자, 코너킥 첫 번째 코너킥 이어지겠습니다. 코너킥 낮게 갑니다. 헤더! 슛!
일리안!
들어갔습니다! 윌리안!
야! 일리안 선수.
역전골이 나왔습니다.
네. 자, 지금은 코너킥이 적절하게 뒤쪽으로 잘 흘러줬고요.
네.
자, 일리안 선수가 자신의 올 시즌 두 번째 골을 어, 기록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역전골을 터뜨리는 윌리안 선수입니다. 네.
와, 후반전 이른 시간에 지금 이 대 일 허용을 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광주는 공격 빈도수가 이제 훨씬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어. 네.
게임은 정말 재밌어지네요.
본인들의 자, 안이함 때문에 일어나는 그 실수로 인해서 지금 프리킥을 허용을 했거든요.
그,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이으뜸 왼발로 감아서 높게 골키퍼 완벽하게 걷어내질 못했고요. 다시 한번 쳐냈습니다.
잘 클리어링을 해줬습니다.
네. 광주가 두 명의 교체 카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이키 선수를 준비시키고 있고요. 다시 윌리안입니다. 왼발 슛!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아, 정면이네요.
김경민 잡아냅니다.
아, 네. 일리안 선수.
엄지성 선수를 빼네요.
아, 네. 자, 그러면서 하승운 선수가 교체 투입이 되겠습니다.
엄지성 선수 자리에 하승운 선수를 기용합니다.
때문에 이제 네 명의 선수가 교체하게 될 판인데 아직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네, 이십이 세 이하 선수가 두 명이 이제 이미 뛴 조건을 갖췄기 때문에 다섯 명까지 교체 가능합니다.
그렇죠. 허율과 어, 엄지성 선수가 이미 충족시켰죠.
그렇죠.
자, 하승운.
자, 왼쪽 치고 들어갑니다. 하승운 반대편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승운 돌면서 슛! 쳐냈습니다.
자, 네.
하승운의 땅볼 중거리 슈팅.
자, 헤이스 선수 있고요.
네.
이으뜸 선수 있고 왼발에 이으뜸, 오른발에 헤이스.
자, 이으뜸 선수.
뭐 충분히 직접 슈팅을 통해서 득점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네. 네. 이으뜸.
이으뜸, 어, 자,
이으뜸의 슛 굴절됐습니다. 골키퍼 달려나옵니다. 잡아냈습니다. 몸을 던져서 잘 잡아냈습니다.
자, 네, 고동민 골키퍼.
역시 좋은 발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두 팀의 격돌이 일 대 영 일 대 일 대 일 일 대 이 대 일 대 또 다릅니다.
자,
광주 몰고 들어갑니다.
자, 하승운 오른쪽에 헤이스.
하승운입니다. 하승운 비어있습니다. 헤이스 슛! 골! 헤이스의 동점골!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정효 감독의 선수 조기에 빠르게 바꿔준 이 작전이 정말 들어맞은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은
네. 헤이스 선수의 마무리 슈팅 뭐 물론 좋았습니다. 동점골 좋았고 그 전에 하승운 선수 왼쪽 측면에서 돌파, 그리고 헤이스 선수에게 연결하는 과정까지가 지금 보세요. 지금 왼쪽에서 하승운 선수가 아주 적절하게 헤이스 선수 잘 연결해줬고, 헤이스 선수 수비 한 명 제치고 난 이후에 왼발 슈팅.
네.
아우, 팀의 두 번째 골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이 경기 정말 창과 창의 격돌 맞네요. 난타전입니다.
음, 아론 선수, 아, 네, 광주의 마지막 교체.
아론 선수가 들어갔죠. 네. 자, 세컨 볼 슛!
자, 슛! 자, <laughs> 자 들어가자마자 이제 아, 곧바로 슈팅까지 나왔던 아론 선수입니다.
빗나갔습니다. 네.
합니다만은 하여튼 아론 선수는 어떻게 보면 제가 보기에는 얼떨결에 들어가면서 슈팅하지 않았나, 조금 빗나갔습니다.
네. 사, 네 경기 연속 무패. 어, 오른쪽 비어있어요. 비어있어요. 슛! 굴절 나갑니다. 나갔습니다.
자, 티아고 선수,
조금 긴데 살려냈습니다. 자, 이으뜸입니다.
자, 빠져나가죠.
바로 연결 박스 근처입니다. 자, 하승운이 그 옆에 기다리고 있고 헤이스 수비와 맞서고 있습니다. 자, 줄 틈을 골랐습니다. 벗겨냈어요. 하승운입니다. 하승운 좁혀 들어갑니다. 정면 쪽.
음, 자, 경남의 역습이 아 조금 아, 상당히 그 위협적, 위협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남 선수들이 수비가 쉽게 많이 나오질 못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또 반칙이 나왔습니다. 이걸 잘 활용하면 광주 기회가 올 수도 있고요. 경남 이걸 넘기면 실점 없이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흘러나온 볼. 자, 단 한 번 뒤쪽에서 네, 기회 또 이어가죠.
자, 기회 있을 수 있죠.
롱슛 떴습니다.
아,
그러면서 추가 시간은 다 지나갔고 타임아웃 됐습니다. 자, 광주 열 경기 무패행진 이어가게 됐고 경남 다섯 경기 무패행진 이어가게 됐습니다. 이 대 이입니다.
네, 아, 경기 결과는 이 대 이 무승부가 났습니다만 그러나 두 팀 모두 정말 좋은 경기 보여주었습니다. 아, 경남 아, 경기 초반에 먼저 어, 어, 선취 득점을 허용을 하면서 끌려가긴 했습니다만은 아, 그러나 티아고 선수의 동점골, 그리고 이어지는 아, 역, 윌리안 선수의 역전골로 인해서 앞서가는 데 됐습니다.
네.
광주 역시 포기하지 않고서 이제 동점골이 나오면서 오늘 경기는 정말 멋진 경기로서 무승부 아쉬움이 있는 두 팀입니다.
네.
위대함을 향한 길, 갈증 그리고 땀. 게토레이의 수분, 미네랄, 에너지 재충전.
내일 더 위대해질 수 있다. 글로벌 넘버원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